우리 영웅 강철맨 무서운 바틀볼은 그를 피해간다. 우주의 소년 강철맨 그가 오고 있다. 깊은 산속에서 우주의 모든 힘을 충전시켜라. 우리의 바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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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철맨. 번개 같은 볼도 때려주마 보라. 누구의 공인지 나느냐 무적의 다 자랑해. 으이샤 으이샤 강철맨이다. 도르는 나이가 쏜살같이 달려서 어느새 홈으로 달려가는 강철맨. 누구라도 막지 못해 강철맨. 던진다면 아무라도 때릴 수 없어. 던진다면 아무라도 때릴 수 없어. Yeah. 우리의 영웅 강철맨 무서운 바틀볼은 그를 피해간다. 우주의 소년 강철맨 그가 오고 있다. 깊은 산속에서.
우주에서 온 야구소년. 안녕, 나는 최강철. 난 지리산 산속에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지. 그런데 어느 날 나는 내가 우주에서 온 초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것을 알게 된 나는 유명한 초인이 되기 위해서 서울로 올라와 바틀볼의 훌륭한 투수가 되기로 마음먹었다. 나의 본명은 최강철이지만 멋을 부리기 위해 강철맨이라고 만들었지. 남들은 나를 보고 모두 시골 촌놈이라고 말하지만 웃기지 마라. 난 이긴다. 이기고 또 이기고 또 이겨서 유명한 야구소년이 될 것이다. 그러면 바틀볼이란 무엇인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 투수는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로 볼을 던질 수 있다. 손으로 던져도 되고 발로 찰 수도 있고 기구를 사용해 던질 수도 있다. 2. 타자 역시 손이나 발 그 어떠한 모양의 배트로 사용해 칠 수 있다. 바틀볼이 몸에 맞아도 아웃이 되지 않는다. 3. 바틀볼에서는 데드볼이 없다. 중요한 건 심장이다. 심장을 터치하지 않으면 아웃이 되지 않는다. 4. 선수 인원은 7명, 센터와 쇼트가 없다. 5. 수비진과 타자와 심장에 공을 맞출 때까지는 언제까지 격투가 가능하다. 아웃이냐 세이프냐 하는 것이 분명해질 때까지는 서로 싸울 수 있다. 6. 투수가 타자의 심장에 공을 명중시키면 그 타자는 아웃이 된다. 7. 몸의 심장을 보호하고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 protector를 부착할 수 있다. 8. 7회 말이 최종회가 된다. 이상 8가지 야구 룰에 따라 우주 대표인 사타노브라 키즈와 지구 대표인 블루 플래닛 팀의 불꽃 튀는 경기가 시작됩니다.
우주에서 온 야구소년 초인 최강철의 뛰어난 활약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우주에서 온 야구소년. 성자, 이제 와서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고등학교 졸업하면 나하고 약혼한다고 맹세했잖아. 그 맹세를 깨자는 거야?
최강철 군이라고 했지. 자네 지금 인기 절정인 이성자에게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에?
강철 씨, 저도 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 하지만 성자가 허락을 해도 국민이 허락을 안 한단 말이야.
국민이?
그렇잖아. 가수인 성자는 원래 누구 것도 아니고 전 국민의 우상이니까 말이야. 아무튼 강철 씨, 슬픈 일이지만 우리들은 사는 세계가 너무나도 달라.
빨리 비행기에 늦겠어.
안녕.
예! 성자는 바보야!
나비야, 나비야.
성자! 성자는 바보다! 성자!
음,
성자! 성자! 예! 예!
음.
야, 강철아.
강철아!
이거 죽을 뻔했던 놈이 잘도 먹는구나. 오늘은 정말 말해야 되겠다.
아, 그게 뭔데요?
잘 들어라, 강철. 알았냐?
제 귀는 2.0이에요.
네가 그렇게 많이 먹는 것과
에?
벽을 마구 부수는 것은?
네 머리가 나쁜 이유라고 말할 수 있어.
하지만 스포츠만 만능인 것은 도대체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냐?
최가의 전통.
그렇다.
자, 그것은 네가 초인이기 때문이야.
초인? 내가?
가오!
뭐예요 이건?
UFO다.
UFO?
지금부터 18년 전 나는 산에 나무하러.
나는 강에 빨래하러 갔었지.
예?
응? 할아버지, 이리 와봐요.
나 왜 그래 할멈 허둥대고.
아니, 저건 뭘까요? 어휴, 튼튼하고 귀여운 아이가 나왔으면 좋겠다.
보물이나 많이 들어가 있으면 좋겠다. 이거 어떻게 된 금속이야? 딱딱해서 잘라지지가 않아. 야! 그 아이가 바로 강철 너였던 거야.
뭐라고요?
그리고 말이야, 이것을 조사해달라고 했더니 지구의 물건이 아니라고 했어. 그러니까 우주에서 왔다는 것이 되는 거야.
내가 우주에서 온 초인이라고요?
그렇다.
초인이란?
초인이란 나 철학자 니체가 먼저 말한 것이지만은 인간을 넘어선 존재이면서 사람의 마음을 읽지 않는 자를 초인이라고 한다. 인간을 넘어선 지력, 체력, 능력을 겸비하였으나 초인은 신은 아니다. 생각해보아라, 강철아. 너는 어릴 때부터 무엇을 하든 뛰어났다. 달리기 하면은
준비!
뛰어넘기를 하면
야!
던지게 하면 멀리 가고 무엇을 시켜도 실패 반복. 곤란한 것은 더 많았었다. 예를 들면 아니, 그러니까 강철아, 너의 체력과 능력만큼은 어릴 때부터 인간을 넘어섰지만은 지력만은
할아범!
지력? 아, 그러니까 머리 말이에요?
아니, 아직 전혀 되지 않았어. 난 아직 초인으로서는 미숙해요.
그러니까 이성자같이 젖비린내 나는 아이에게까지 실현당하는 거야?
뭐라고요?
분하면은 유명한 초인이 돼봐라.
그러면은 성자 쪽에서 다가오게 된다.
유명한 초인?
자, 가라 강철, 서울로.
너를 떠나보내는 것은 괴롭다. 하지만 귀여운 아이에게는 여행을 시키라는 말도 있으니까.
수벌 쌓아서 하루에 한 번은 TV에 나올 정도의 유명한 초인이 될 때까지 절대로 돌아와서는 안 돼.
할아버지, 할머니, 전 이 2062년에 맹세하겠어요. 난 분명히 꼭 유명한 초인의 별을 잡고야 말겠어요. 꼭이요! 꼭이요! 굉장한 건물들이다. 하지만 초인으로 유명해지는 것도 좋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 발다, 저건 뭐지? 어? 바틀볼?
들어보십시오, 이 함성을. 바틀볼 결승 시리즈의 중요한 제1전, 지구대표 블루 플라네츠가 우주대표 사타노브라 키즈에게 5회 말 맹공격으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TV 중계는 전 세계는 물론이고 전 우주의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것을 보지 않고는 21세기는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전 세계는 물론 전 우주의 TV 중계? 이거다! 이것이야말로 나에게 꼭 맞는다!
죄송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헤헤, 투수! 프라네츠의 힘을 곧 보여주겠다!
박인철 투수의 상태가 좋지 않아서 3대0이 된 블루 플라네츠. 이번 회에 들어 블루 플라네츠는 테크의 공에 익숙해졌는지 성공천에 이어 워크맨도 계속해서 히트. 노아웃의 1, 2루 이 시합 처음으로 좋은 찬스를 맞이했습니다.
어? 저 투수는 뭐 하는 거야? 어?
야구하는 것이지 뭐야?
그렇지. 아, 그런데 어째서 공을 땅 위에 놓는 거야?
아이, 뭐라고 이러니?
뭐라고?
그리고 공도 큰 것 같은데.
너는 바틀볼도 모르냐?
바틀볼?
그래, 바틀볼 말이야. 지금 대단한 인기인데.
아무튼 난 지리산 산속에서 지금 막 나왔으니까요.
헤헤, 이상한 사람도 있구나. 바틀볼 공은 보통 야구공보다 크고 무겁다. 그리고 박인철 투수는 바틀볼보다 무겁다고.
아, 당연한 것으로 날 비교하지 마세요.
그리고 공 속에 특수 강철이 박혀 있으니까 박인철과 바스가 쳤다고 해도 배트가 부러지고 만다.
에? 그건 그렇겠지.
그리고 투수는 여러 가지 구기 중에서 좋은 형태로 던지든지 차든지 칠 수가 있는 거야.
자, 타자는 돈 하렌치노. 축구가 주특기로서 럭비 출신 테크와의 대결은 정말 손에 땀을 쥐는 한순간입니다.
아, 저 타자는 배트가 없잖아.
배트는 무엇을 사용해도 상관없어.
무엇을 사용해도 된다고요?
그래, 발로 차도 상관없어.
발로? 데드볼이 되잖아.
아, 중요한 것은 심장이야.
심장?
아무튼 복이나 알아.
쳤습니다. 센터 히트냐? 센터 히트!
어? 센터 앞이라고 해도 센터가 없잖아.
7명이서 하는 거야, 7명이서.
7명으로? 그렇구나. 센터하고 쇼트가 없으니까 7명이구나.
오, 손청공 3루 베이스를 돌았습니다. 하지만 레오니스가 잡아서 킥을 했습니다.
레오니스는 이런 것을 처리하는 것이 주특기니까요.
위험하다, 손청공! 손청공 한 발 차이로 세이프입니다.
어? 어떻게 된 거야? 삼루수하고 런너가 격투를 하더니 볼로 터치했을 때 벌써 아웃이 돼야지.
심장에 터치하지 않으면 아웃이 되지 않아.
심장에?
아까 말한 중요하다는 것이 바로 이거야. 아웃이냐 세이프냐 하는 것이 분명해질 때까지는 서로 싸울 수가 있다고.
에?
공을 던져서 심장에 맞춰야 되는 거야.
에?
만루가 된 시점에서 타자는 홈런왕인 이와노프. 사타노브라 키즈 벤치에서 카리큐라 감독이 나왔습니다. 예, 어쩐지 투수 교체인 것 같습니다.
투수 교체! 교체! 골프식이다. 그렇다면
뭐라고 할까요? 이성복은 아이스하키 출신이니까 이 대결도 재미있겠군요, 네.
아시는 바와 같이 이 바틀볼에서는 투수가 타자의 심장에 공을 명중시켜도 그 타자는 아웃이 됩니다. 예.
에? 놀랬는데?
드라곤은 그 심장 겨냥이 주특기입니다. 정말 과격한 장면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에?
뭐라고 할까요? 그 결정적인 순간을 이용해서 아르바이트비를 벌라고 대답할 수는 없겠죠, 예.
드라곤 제1구를 던지려고 합니다.
포!
잘한다 타자! 나이스 성공!
야, 젊은이 기왕이니까 가르쳐주겠는데 내 이름은 박달이다. 태생은?
알았다. 박달고개가 있는 것이죠?
웃기지 마. 그런 것이 아니야. 충청남도 당진군 운산읍이다. 왜?
운산읍? 처음 듣는데?
드라곤 제2구를 던집니다. 예, 어쩐지 다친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드라곤과 이성복이가 대결할 때는 조심을 해야 합니다. 글쎄요.
<laughs> 우연히 공에 맞았지만은 이번에는 그렇게는 안 된다. 좋은 공이다. 응? 우와!
패터! 와, 심장에 맞았잖아.
그렇구나. 이건 더더욱 재미있는데?
재미있는 것보다 절호의 찬스를 놓쳤잖아. 찬스.
이 바틀볼로 일류 선수가 되면은 전 우주의 TV에 나와서도 유명한 초인이 되는 것은 틀림없다. 그렇게 되면 나의 사랑 성자도.
박인철 똑바로 해!
6회에서는 모두 무득점입니다. 다음은 드디어 마지막 회입니다. 아시는 것 같이 바틀볼은 7회가 최종회입니다. 박인철은 또 포볼입니다. 이것은 노아웃 1, 2루 또한 핀치를 맞이했습니다. 다음은 4번인 강타자 레오니스입니다. 네, 포볼 다음에 초구를 레오니스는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뭐라고 할까요? 쉽게 스트라이크를 잡으려고 하면 얻어맞고 말 것입니다.
박인철 제1구 쳤습니다. 2, 3루간 레프트 앞에 히트입니다. 테네브라는 홈으로 뛰어듭니다. 레프트 하렌치노의 강한 킥으로 백 홈. 자, 또다시 크로스 플레이입니다. 폭풍우를 부르냐 피해 비가 내리느냐 남자의 로망을 걸고 격돌하고 있습니다.
<laughs>
세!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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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사타노무라 키즈 7회 초에서 귀중한 한 점을 더 추가시켰습니다. 이것으로 4대0 사타노무라 키즈 일방적으로 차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야, 그건 그렇고 박인철 투수는 갑자기 왜 저러는 것일까요? 글쎄 말입니다.
옛날에는 청룡기의 별이라고 불렸으며 프로야구 제도를 싫어해서 바틀볼에서 신천지를 찾으려 하는 에이스로서는 실망이군요. 정말 실망입니다. 정말이죠.
냉정하게, 냉정하게, 냉정하게.
박인철 들어가라!
투수 교대!
집에 가서 잠이나 자라.
냉정하게, 냉정하게.
여러분 조용히 하세요! 네. 투수가 나쁘면 지금 교체하면 됩니다.
그래 그래.
박인철보다 나은 투수는 이제 없다. 응?
걱정 마시오. 내가 하겠어. 야!
아니, 전혀 모르는 이상한 젊은이가 직접 투수를 시켜달라고 뛰어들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해.
안겨라!
지리산은 내일은 밝다.
화가 난 박인철 투수의 200km가 넘는 강속구를 뒤로 또한 맨손으로 잡다니 저런.
헤, 그렇구나. 이런 공이구나. 손가락도 걸치기 좋고. 간다. 예!
아이, 저놈이 저.
봤습니까? 공이 순간적으로 멈춘 것 같았는데요.
예, 분명히 그렇게 보였습니다.
도대체 어떤 볼일까요?
아니, 그것을 해설하는 것은 해설자인 당신 일이잖아요.
너는 도대체 누구냐?
나 말이냐? 내 이름은 최강철.
오, 최강철군. 나는 블루 플래닛의 이 감독이다. 자네 같은 훌륭한 선수의 출연을 기다리고 있었어.
아, 역시 사람 보는 눈이 다르군요.
투수를 최강철군으로 교체.
아니, 이 감독이 투수 교체를 했습니다.
아, 하지만 뭐라고 할까요? 선수로 등록되지 않은 자를 사용하다니 그런 일이 허용이 될까요?
아이? 곤란하게 된 주심이 대회 집행위원장인 유벤 로스에게 의논하러 갔습니다만.
여보세요, 위원장님? 여보세요, 위원장님?
젊은 바틀볼의 선수들이여.
인사는 벌써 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등록되지 않은 강철을 어떻게 할까요?
아, 그게 뭐야? 오, yes, 오케이.
예, 어쩐지 위원장의 허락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블루 플라넷 최 사장과 따님이신 미자씨도 만족하신 모양입니다.
신인을 사용하다니 이 감독은 이 시합을 포기했구만 그래. <laughs>
오, 강철군. 야, 누가 프로텍타를 좀 빌려주라. 응?
그런 것은 필요 없어요.
바틀볼을 해본 적 있니?
프로야구의 TV 방송을 한번 봤지? 자, 시작하자!
플레이볼!
자, 드디어 시합이 속행됐습니다.
많은 관중의 주목을 받는 것도 좋은 기분인데 좋아. 할아버지, 할머니, 성자, 나는 해내고 만다. 내가 태어난 곳은 경상남도 산청군 대성리 지리산 깊은 시골 마을이다. 이름은 최강철, 초인 최강철. 여기를 죽음의 장소로 결정했으면 폭풍우를 불게 하든 용을 타든 아니면 대지를 분화시키든 남자의 의지를 걸고 초인 최강철은 꼭 유명한 초인이 되어서 내 고향 지리산에 꽃을 피게 한다!
수십만 년의 초인의 역사에 있어서 과거에 이 정도의 강렬한 신인의 데뷔가 있었을까요? 네, 타석에는 역전의 대타자인 아르기에바. 이 정도의 극렬한 대결은 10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합니다. 앞으로의 이 시리즈의 행방을 노리는 강철군의 제1군은
안녕, 나는